예, 안녕하십니까, 병목사입니다. 하는 김에 또 이어서 가겠습니다. 어, 지난번 어, 드디어 슬랩 입문하면서 thumb 중요하다고 이거 연습 많이 하라고 했죠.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연습 많이 하라고 한 다음에 그 다음에 패턴, 패턴 하나 가르쳐 드렸는데 이거 이거 했었죠. 이거 뒤에도 했었나요? 이거, 이거 배우셔야 됩니다. 어, 이, 그러니까 잘라서 보면 단단 한 박자 지나가고요. 까도 이거 지나갔죠. 요것만 따로 연습하는 거예요. 지난번에 가르쳐드린 패턴으로 요 연습. 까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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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둔. 요 연습, 어, 까둔, 까둔. 요 연습을 많이 해주시고요. 그래서 오늘 배울 거는 어, 두까둔을 배웠다면 둔, 두따, 요거 둔, 두따, 둔, 두따, 둔, 두따, 둔, 두따, 둔, 두따, 둔. 오케이, A자에서 이런 느낌. 예, 둔, 두따 이렇게 쳐도 되고요. 둔, 둔, 따, 예, 둔, 둔, 따, 허, 헛스윙 하는 거죠. 둔, 따 이렇게 쳐도 되고요. A 맨 마지막에 꼬였는데 이런 식으로 이런 느낌들은 어, 요 리듬입니다. 요 리듬 말씀드린 것처럼 뭐 예수 이름이 온 땅에 또는 뭐 돌아서지 않으리 이런 걸 할 때 많이 쓰죠. 이런 식으로 할 때 쓰는 기본 리듬 요거를 연습 많이 하시고요. 어, 둔, 따, 이 실전에서 제일 많이 쓰는 리듬 중에 하나니까 이렇게 맞춰도 됩니다. 이걸 fingering 할 때도 뭐 쓸 때도 뭐 이렇게만 쳐도 바로 연결이 되니까 요, 요거 요 느낌 많이 많이 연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그 슬랩 할 때 되게 많이 쓰는 어떤 박자예요. 리, 리듬이에요. 이 연습을 많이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흔히들 이제 한 가지 더 얘기하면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이거 많이 해주시고 곡 할 때도 자연스럽게 나올 정도로 좀 연습을 해주시고, 이제 E minor funk라고 하는 거, 흔히들 말하는 E minor funk, 뭐 연주할 때는 크게 상관없는데 혼자 연습할 때나 뭐 잼 같은 거 할 때 굉장히 E minor를 하면 그냥 쉽죠. 이제 사 번 줄 개방현이 이지 않습니까? 이걸 그냥 이렇게 때리고, 어, 지난번 걸로 보여드리면 음, 예, 뭐 이렇게 여기 좀 음깔 집어넣으면 뭐 이런 식으로, 또는 음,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고요. 오늘 배운 건 이렇게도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그냥 치면 재미없으니까 맨 마지막에 한 박자에 음, 여기, 여기 뭘 집어넣는 거예요. 뭘 집어넣느냐 이러면서 이제 좀 확장해 나가는 건데요. 기본 리듬, 예, 뮤트 해주죠. 여기 치고 뮤트 하는 게 너무 세면 안 됩니다. 세는 건 나중에 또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 여기 이 부분에서 많이 쓰는 게 E minor funk니까 E니까 E minor하고 세븐음이죠. E, D 또 여기 G, A 이렇게 hammering on이죠. 또는 hammering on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또는 pulling off 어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또는 pulling off 두 개 쓰죠. 이런 거, 이런 식으로 이런 느낌들을 요 연습 많이 하시는 거예요. 음.
<laughs> 요런 느낌들을 연습 많이 하셔야 됩니다. 요, 요 E minor funk를 연습하시면서 어, 어, 요 이제 thumb으로, thumb에 또 이제 어, 스킬로 넘어가는 거죠. 그래서 조금 이제 어설프게 보여드렸는데 요 E minor funk를 많이 이제 기본적으로 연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여기서 이제 좀 나가겠습니다. 멋진 리듬들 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 이 오늘까지 배운 거 이 두 가지가 아주 기본. 이거를 이제 약간 연결해서 쓰면 또 이제 어 우리 보면 와 저걸 어떻게 쳐 하는 것들이 대부분 이 두 가지의 조합에서 어 기본과 요 두 가지의 조합에서 거의 다 나오거든요. 그래서 요 두 가지 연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난번 거 넘어가지 말고 그거 충분히 연습해 주시고 thumb 연습하고 또 이것도 쿵따 쿵쿵따 굿따둔 하고 쿵쿵따 이 두 가지 중요하고요. E minor funk랑 예, 예, pulling thumb, thumb으로 두 번 때리는 거 이것도 조금씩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 다음에 다시 뵐게요. 이상입니다.